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TV입니다. 디아블로4의 시즌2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1.2.1 패치가 진행되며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다만 아쉽게도 기존의 악몽연료라는 이름으로 시즌2 추가 콘텐츠로 예상되었던 떡밥은 그저 디아4 컨셉의 수면 유도 콘텐츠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조만간 진행될 블리즈컨 2023에선 내년에 출시가 예상되는 디아블로4의 첫번째 확장팩에 대한 루머가 제법 구체적으로 여러 방면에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최근 1.2.1 패치에 대한 짧은 리뷰와 확장팩에 대한 여러 루머들, 그리고 그러한 루머들을 디아블로4의 세계관적 맥락으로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루머이지 절대 오피셜은 아니기에 그냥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가장 먼저 지난 11월 1일에 진행된 1.2.1 패치에 대한 간략한 리뷰인데요. 먼저 드디어 정복자 보드 초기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100레벨 풀 정복자 포인트 기준 초기화 비용은 약 560만 골드이고요. 이로써 이제 빌드 전환이 훨씬 수월해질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비용은 이제 속삭임 퀘스트 보상 강화로 그렇다 치더라도 여전히 프리셋 저장 기능이 없어서 원래는 겁나 귀찮았던 게 이젠 겁나 귀찮은 정도가 되었네요. 솔직히 기술적으로도 이 정복자 프리셋 기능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부디 다음 업데이트에선 정복자 프리셋 기능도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키오바샤드 빛의 대성당 입구 오른쪽에 자신의 빌드를 테스트해볼 수 있는 훈련장이 추가되었는데요. 그래도 나름 몬스터 타입이랑 수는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하다못해 지금 이모탈도 세부적인 딜 미터기를 지원하는 마당에 고작 때리는 게 전부인 건 좀 너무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 외에는 이번 패치로 자잘한 버그들이 수정되었으며 이젠 우버 고유 아이템의 고유 옵션은 항상 최상급으로 드랍된다고 해요. 자, 그리고 다가오는 블리즈컨 2023 일정인데요. 이번 블리즈컨은 2019년 디아블로4 최초 공개 이후 4년 만에 진행되는 오프라인 블리즈컨이자 블리자드가 MS에 인수된 이후 처음으로 진행되는 블리즈컨이기도 합니다. 오프닝은 미국 애너하임 시간으로 오전 11시, 곧 한국 시간으로 11월 4일 새벽 3시이며 아마도 이 오프닝 무대에선 디아블로4의 확장팩을 비롯한 각 타이틀의 주요 소식과 그동안 오디세이라는 code name으로 불려왔던 블리자드의 신규 IP 기반 판타지 서바이벌 게임이 공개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고로 이 신규 서바이벌 게임은 파크라이 시리즈의 전 디렉터인 댄 헤이가 총 책임자를 맡았다고 합니다. 또한 작년 말엔 블리자드의 원년 멤버이자 블리자드 게임 전 세계관에 큰 영향을 준 크리스 메젠이 블리자드로 복귀하여 워크래프트 유니버스의 총괄 디렉터가 되었다 하고, 이번 블리즈컨에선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큰 발표가 있다고 밝힌 만큼 이 오프닝 무대에선 워크래프트 프랜차이즈의 새로운 작품이 공개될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과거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깜짝 발표되었던 것도 바로 이 오프닝 무대였던 만큼 가장 비중 있는 발표는 이때 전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미국 시간으로 오후 2시 30분, 곧 한국 시간으로 5일 아침 6시 30분에는 디아블로4의 개발자 스트리밍 모닥불 대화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아마 디아블로4의 다가오는 시즌3 일정과 내용 또는 오프닝 무대에서 공개된 확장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번 블리즈컨에선 확장팩에 대한 소식이 없을 가능성도 있지만 최소한 향후 디아블로4의 방향에 대해선 여러 정보들을 공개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이번 블리즈컨은 온라인으로 공식 무료 중계도 해주며 자유롭게 공유하라고 하기에 저도 제 채널에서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로 이 블리즈컨이 축제가 될지 장례식이 될지 함께 지켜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간 맞춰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최근 디아블로4 스팀 버전의 DB 유출과 본래 찌라시로 돌아다니던 자료, 그리고 최근 한 러시아 유튜버가 데이터 마이닝으로 발견한 테크니컬 알파 테스트 서버 2.0 빌드의 디아블로4 확장팩 유출 정보를 정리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이러한 여러 파편적인 유출 정보들의 내용이 제법 일치한다는 점에서 교차 검증이 어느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확장팩의 이름은 증오의 군주가 될 것이라고 하며 본편 엔딩에서 네이렐과 함께 떠난 메피스토가 이야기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하고, 그 무대는 디아블로4 본편의 무대인 성역 동부 대륙에서 공개되지 않았던 남부의 토라자 밀림 지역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지난 스팀 DB 유출과 커뮤니티 찌라시, 그리고 이번 데이터 마이닝에 일치하는 부분이며, 실제로 인게임에서도 맵의 가장자리로 달려가다 보면 북, 서, 동쪽은 바다나 절벽으로 완전히 막혀있지만 남쪽은 끊어지긴 했으나 어느정도 지형과 길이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또한 본편에서 염소인간 카즈라 일족들의 공격에 대해 경고하는 언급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염소인간들의 발생지도 다름 아닌 이 토라자 밀림입니다. 참고로 이 지역은 디아블로2 액트 3에서도 등장했던 쿠라스트 정글과 성기사와 성전사의 근본인 자카룸교의 성지 트라빈카를 포함하며 디아블로3의 직업인 부두술사의 고향 테간제를 포함하는 방대한 지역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번 데이터 마이닝으로 함께 유출된 정보가 바로 이 신규 직업 스피릿 본인데요. 이것이 기존 직업을 상징하는 code name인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직업인지는 알 수 없으나 내용적으로 바로 얼마 전까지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던 성기사나 성전사의 컨셉과는 제법 차이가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일단 이번 데이터 마이닝에 따르면 신규 직업은 영적인 능력과 날개를 사용하며 호라드림들이 주로 사용하는 glaive라는 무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마치 예전 새로운 직업 일러스트에 등장했던 아마존과 성기사를 합친 느낌의 가칭 발키리처럼 느껴지기도 했으며, 그들은 원기와 충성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자원을 사용하고 자연과 정령의 힘으로 원소 공격이나 영체를 소환할 수 있다고 해요. 또한 강령술사처럼 현실 세계와 영적 세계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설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 새로운 클래스는 기존에 있었던 여러 클래스들의 특성을 섞어놓은 느낌의 클래스인 것으로 보이네요. 물론 그럼에도 기존 성기사 계열의 팬층이 워낙 두텁고 예전 인터뷰에서도 성기사 계열의 클래스가 여러 번 언급되었었기 때문에 실제 발표가 어떻게 될지는 직접 블리즈컨에서 마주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확장팩의 신규 콘텐츠로 언급된 용병과 룬 스톤 시스템입니다. 일단 용병 시스템의 경우 용병만의 장비와 고유 재능 트리를 세팅할 수 있다고 하며 디아블로2에서처럼 여러가지 타입의 용병을 선택하여 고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해요. 또한 룬 스톤의 경우 디아블로2의 루너드와는 조금 다른 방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현재 디아블로4의 최대 장비 홈은 2개이기에 기존 디아블로2의 조합형 루너드 시스템은 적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초창기 디아블로4의 조건 및 발동식 루너드 시스템도 상황은 비슷하기에 아마도 새로운 룬 시스템은 이번 시즌2 흡혈귀의 힘처럼 독립적인 기능으로 추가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이 룬 시스템은 확장팩보다 더 빠르게 시즌3부터 도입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확장팩에서 보관하면 최대 사이즈가 500칸으로 현재 대비 2배로 증가할 예정이라고 하며 구체적이진 않지만 대규모 레이드 콘텐츠의 존재도 이번 유출에서 확인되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스토리에 대한 예측인데요. 일단 여러 유출에서 메피스토가 이번 확장팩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것은 아주 유력해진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메피스토와는 별개로 또 하나의 인물에 집중하고 싶은데 바로 메피스토의 장남이자 릴리트의 오빠이기도 한 증오의 아들 루시온인데요. 그는 본래 본편의 수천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디아블로 공식 소설 죄악의 전쟁에 등장하며 당시 초기 삼위일체단의 창시자로서 3대 악마를 대신하여 그들의 일을 착실하게 수행하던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최강의 네팔렘으로 각성해버린 울디시안 울디오메드에 의해 존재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최후를 맞이하고는 더 이상 본편에선 언급조차 되지 않는 불쌍한 신세가 되고 말았죠. 자, 하지만 디아블로4 본편 엔딩 장면의 이 세 악마들과 이어서 엔딩 크레딧 끝에 이어 나오는 비밀 쿠키 영상에서는 뭔가 조금 다른 형태의 새로운 악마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일각에서는 기존 디아블로3에서 레아를 숙주로 삼았던 여성형 디아블로와 형태가 비슷하여 레아가 돌아온다는 떡밥이 아닌가 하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본편 결말 이후 메피스토가 성역에서 움직이고 있는 현 시점에선 그를 도와줄 루시온의 재등장이 가장 자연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그동안 그는 울디시안에 의해 완벽히 소멸된 것으로 알려져 왔지만 네팔렘의 힘으로 그의 존재를 없는 것처럼 해버렸던 울디시안이 사라진 지금 루시온도 돌아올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것이죠. 사실 릴리트조차 디아블로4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공허라는 무의 영역으로 추방되어 죽지도 못하고 절대 돌아올 수 없는 상황이라는 설정이었으니까요. 또한 공교롭게도 루시안이 울디시안에 의해 마지막으로 소멸된 장소는 이번 확장팩의 핵심 지역으로 여겨지는 토라자 밀림 지역입니다. 어쨌든 메피스토 역시 아직 힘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확장팩에서는 자신을 대신하여 일을 수행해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종 보스는 메피스토가 될지 루시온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그들의 계략으로 인해 디아블로를 포함한 3대 악마가 전부 성역에 강림해버리고 다음 확장팩에 대한 예고를 던지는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 밖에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라트마의 예언, 빛의 창과 티리엘, 응답 없는 천사들, 그리고 네이렐의 행방, 또 트레굴과 라트마, 이어서 레아와 전작의 네팔렘까지 스토리로 다룰 떡밥들은 아직도 넘쳐나는 만큼 차후 스토리에 대한 분석은 다른 영상에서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확장팩의 일정을 예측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번 블리즈컨 모닥불 대화에서 시즌3의 내용과 일정은 높은 확률로 공개될 것으로 보이며, 현재 독립적인 엔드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순위표 시스템은 확정적인 시즌3 콘텐츠로 예고된 상황입니다. 추가로 이번 유출에서 시즌3의 컨셉은 꿈과 관련된 컨셉이라고 하네요. 또한 기존 시즌들은 약 90일 간격으로 진행되어 왔으며 현재 시즌3의 시작 예상일이 2024년 1월 24일이기에 시즌4 시작 예상일은 내년 4월 하순, 또 시즌5 시작은 내년 7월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아마도 첫 번째 확장팩의 출시는 디아블로4의 1주년을 넘어 내년 7월경 시즌5와 함께 시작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예전 인터뷰에서 디아블로4의 확장팩은 1년마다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힌 만큼 이젠 디아포도 와우처럼 출시는 차후에 하더라도 공개는 매년 블리즈컨마다 하나씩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시즌1과 시즌2 그리고 첫 번째 확장팩은 발매 시점에 이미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다고 하기에 시기상 갑작스러운 느낌도 아니고요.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무관심과 분노 사이에 기로에 서있는 디아블로4에 있어서 이번 블리즈컨에서 공개되는 내용들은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될 것으로 보이며, 저 역시 블리즈컨의 소식들을 라이브 스트리밍과 깔끔한 영상으로 명쾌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명쾌한 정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연의 힘을 모아 증오를 이겨내세요. 뀨.